기아자동차 K8 페이스리프트 신형이 출시되면서 엄청 핫한 반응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거의 풀체인지급으로 훌륭한 변화를 보여줘서 너도나도 계약하려는 모습인데요. 기본 가격은 3,736에서 5,055만원입니다. 간단하게 사이즈를 알아보면 전장 5050mm, 전고 1455에서 1480mm, 전폭 1880mm, 축거 2895mm네요. 외관 디자인은 물론이고 실내 인테리어까지 정말 감탄사가 나옵니다. 지금 한창 계약 진행 중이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관심 있으시면 얼른 알아보세요. 디자인 성능, 정숙성 다 좋은데 다만 현재 출고 기간이 걱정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K8 같은 인기 차종일수록 차량을 출고받기까지 오래 걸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기아 K8을 최대한 빠르게 즉시 출고받는 방법 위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께 가장 급하고 필요한 문제부터 해결해드려야죠. 서론은 여기까지 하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봅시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는 센스 잊지 마시고요. 모의견적 상담부터 받고 싶으시다면 고정 댓글과 더보기란에 링크로 문의주세요. 꼭 링크를 통해 문의주셔야 빠른 답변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자차나 할부로 기아자동차 K8을 구매하면 출고 기간이 상당히 오래 걸립니다. 3개월, 6개월, 심지어 최대 14개월까지 걸릴 수 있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왕 차를 샀는데 빨리 못타고 한참 기다린 후에야 탈 수 있다면 많이 아쉽겠죠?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기아 K8 즉시 출고, 빠른 출고 100% 가능합니다. 어떻게 가능하냐고요? 장기 렌트와 리스를 이용하면 되기 때문입니다. 장기 렌트는 렌트사에서 선발주 특판, 말 그대로 미리 차량을 발주해놓기 때문에 대량으로 확보해둔 차량을 주문 즉시 출고 받으실 수 있습니다. 더 이상 지루하게 기다릴 필요 없습니다. 빠르면 2, 3일, 늦어도 일주일 이내로 바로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다만 재고가 한정적이라서 언제든지 소진될 수 있다는 것, 따라서 얼른 선점하시는 게 좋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계약이 끝났을 때 사고 감가 페널티에 대한 고민도 있으실 텐데요. 사고 감가 페널티란 사고로 인해 차량의 가치가 떨어져 발생되는 손해를 배상하는 것을 뜻합니다. 만약 이용 도중 사고가 나면 이 감가 페널티가 얼마나 발생할지, 발생하는 금액이 크지는 않을지 걱정되실 수 있죠. 그래서 저희는 확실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장기 렌트는 사고 감가 페널티가 없습니다. 국산차, 수입차 전부 없습니다. 수입차의 경우 타사는 있지만 저희는 아예 없다는 것이 타사와의 큰 차별점입니다. 따라서 안심하시고 편안하게 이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용 도중 계약을 해지하면 위약금이 발생할 수 있다는 사실 또한 잘 아실 겁니다. 하지만 저희에게 문의 주시면 위약금이 발생하지 않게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막막하기만 했던 위약금 문제 더 이상 걱정하지 마세요. 상담 신청만 해주시면 확실하게 해결해드리겠습니다. 게다가 사업자분들의 경우 세금 감면 혜택도 받을 수 있으니 놓치지 마시고 문의 주셔서 모든 혜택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부분 변경을 통해 완전히 새로워진 기아의 신형 K8. 무료 상담부터 받아보시고 할인받아 저렴하게 구매하시면 좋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